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어떤 고민 오늘 이야기 나눠볼까요?
예, 구로구 고척동에요.
네.
사십오 평 단독주택을 갖고 있거든요.
네.
삼 층짜리예요.
네.
그런데 일 층은 상가로 이제 세를 줘서 월 육십만 원을 받고 있고요.
네.
이 층하고 삼 층이 일반 주택인데요.
네.
저희가 이것을 팔고서 아, 다른 곳으로 한번 재개발되는 곳으로 한번 이사를 하고 싶어서 한번 문의를 드리려고 한번 전화를 드려봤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그런데 이걸 팔면은 저희가 어, 사용할 수 있는 금액이 육억밖에 안 돼요.
네네. 아.
그 육억으로 어디 갈 만한 데가 마땅한 데가 재개발되는 곳이 있나 궁금해서, 아니면 이걸 파는 게 낫나 갖고 있는 게 낫나, 요 두 가지 좀 물어보고 싶었어요.
네. 네, 연락 잘 주셨어요. 그러면 지금 말씀 주신 이 단독주택에 거주도 하고 계신 거죠?
네. 그렇죠. 거, 현재는 거주하고 있지요.
네, 저희가 좀 정확한 상담을 위해서 주소를 좀 정확하게 여쭤봐도 괜찮을까요?
구로구 고척동 이백오십에 백십팔.
네. 네. 이백오십에 백십팔 번지, 여기에 삼십오 층짜리, 아, 삼 층짜리 사십오 평형 단독주택을 가지고 계시고, 어, 마음은 좀 재개발지로 조금 더 투자성 있는 곳으로 이사 가고 싶다라는 마음이신 건데, 과연 이게 옮기는 것이 맞는 건지 아니면 지금 그대로 좀 유지하는 것이 맞는 건지 전문가의 눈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네. 사십오 평이요. 네. 예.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예. 예.
네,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바, 예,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매일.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그 우리 오류중학교 바로 옆쪽이네요.
예, 바, 네, 오류중학교 바로 옆입니다.
바로 옆에 고척동 그랜드 아파트 바로 앞쪽에 있는 삼 층짜리 건물인 것 같은데, 제가 지적 편집도를 쭉 펼쳐보니까 우리 집하고 우리 바로 건너편 집하고 토지의 용도가 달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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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음, 우리 지금, 지금 보유하신 주택의 주택의 용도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거든요.
네. 예, 일종이에요. 예.
일반 일종 주거지역이다 보니까 이 지역은 사 층 이상의 이제 집을 못 짓게 되는 이런 제한적인 구역입니다.
네.
말 그대로.
그래, 예.
쉽게 설명하면. 그러니까 엘리베이터가 있는 오 층 이상의 건물을 지을 수 없는 지역이에요.
네.
그러면 앞으로 그만큼의 우리가 새로 지을 수 없다는 용도, 그러니까 토지의 형질이 변경되기 전까지는 우리 주택은 활용도 면에서 너무 떨어져요.
네. 네.
주택 토지가.
네.
그래서 토지의 활용도만 봤을 때는 아까 궁금하신 내용, 이걸 매도해야 될지, 그리고 매도하면 어디로 가야 될지, 이 두 가지가 궁금하시다 했잖아요.
네. 예, 예, 예.
근데 일 년 첫 번째가 매도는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 매도는 맞아요.
네, 왜냐하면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일종이라는 우리가 주거 형태를 가지고 있으면 토지는 결국은 내가 사십, 아까 사십 몇 평이라, 사십오 평이라 하셨나요?
예. 예, 사십오 평이요.
사십오 평이란 땅을 어, 가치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땅을 어떻게 써야지 올라갈 거 아니에요.
예,
지금 이제 서울의 땅값들이 비싼 차이가 나는 이유는 이 집에 건물을 짓고 이 집에 아파트를 짓고 어떤 무엇을 지었을 때의 가치가 얼마다라는 미래 가치를 보고 땅값을 평가하잖아요.
예,
근데 우리 지금 보유하신 땅 사십오 평의 가치는 평가하기에는 좀 제한적인 일종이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러면 결국은 토지는 활용도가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예. 그렇지요.
내가 뭐 여기다가 칠 층짜리 빌라를 지어서 몇 세대가 나오는데 뭐 빌라 하나가 얼마니까 따져보니까 뭐 삼십억이다. 그러면 가격이 삼십억이 되는 거예요, 땅값이.
예,
근데 우리 거는 그렇게 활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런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용도를 변경하고 이거는 언젠가는 될 수는 있겠죠.
예,
그걸 미래적인 부분을 기다리면서 그냥 보유하는 건 무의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얘기하셨잖아요.
예,
매도를 할 수, 한다고 하면 전망이 궁금하고 매도한다면 재개발 뭐 구역이라도 지금이라도 가서 뭐 새 아파트를 받는 방법이라든지 뭐 다른 방법을 좀 찾다 보고 싶다라고 얘기하셨잖아요.
예, 예, 예.
제가 볼 때는 매도하는 게 맞고요.
네,
매도하고 뭐 육억 정도 자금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육억 정도 자금이면 충분히 지금 재개발 뭐 초기 단계 아니면 초기 단계에서 조금 넘어간 단계까지도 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특히 이제 강남권보다는 강북권이 그런 지역들이 많이 있으니까 강북권 지역에서 충분히 갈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특히 뭐 성동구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뭐 서대문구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성북구 지역이라든지 이런 지역들을 좀 갈 수 있으니까, 그렇다고 제가 뭐 몇 번지 어디 이렇게 지금 방송 중에 제가 또 어떻게 말씀을 못 드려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 어, 매도하시고 가시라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 어, 좀 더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면 다시 한번 전화 주셔서 좀 자세한 어떤 지역을 좀 갔으면 좋겠다까지 자세한 좀 설명 받는 시간 좀 가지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아, 예, 예. 잘 알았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네.